안녕하세요. 에그머니 박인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주 즐겁고 편안하게 쉬고 계신가요? 저도 쉬는 와중에 아주 재밌는 글귀가 있어서 이 글귀를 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하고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재밌더라고요. 한번 같이 보시죠. 아, 좋다. 당신, 내가 당신을 떠난다면 어떡할 거야? 에헤이, 그런 거 꿈도 꾸지 마. 당신 나 사랑해? 아, 당연하지. 죽을 때까지. 당신 바람 필 거야? 뭐? 아, 도대체 그런 거 왜 묻는 거야? 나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지? 아, 당연하지. 매일 기회 될 때마다. 그럼 당신 나 때릴 거야? 아니, 미쳤어? 아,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나 당신 믿어도 돼? 응. 여보. 지금까지 봤던 영상을 그대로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 한번 붙여봤습니다. 보시죠. 여보. 응. 나 당신 믿어도 돼? 아니, 미쳤어? 아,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그럼 당신 나 때릴 거야? 아, 당연하지. 매일 기회 될 때마다. 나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지? 뭐? 아, 도대체 그런 거 왜 묻는 거야? 당신 바람 필 거야? 아, 당연하지. 죽을 때까지. 당신 나 사랑해? 에헤이, 그런 거 꿈도 꾸지 마. 당신, 내가 당신을 떠난다면 어떡할 거야? 아, 좋다. 어떻게 즐겁게 보셨습니까? 같은 내용을 가지고 뒤집어서 올렸을 뿐인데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공간에서 이런 글귀를 읽었습니다. 들은 귀는 천년이요 말한 입은 사흘이라. 들은 귀는 들은 것을 천년이 가도 기억하지만 말한 입은 사흘도 못 가 말한 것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좋은 말, 따뜻한 말, 고운 말 많이 많이 하시는 하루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요. 편히 쉬십시오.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